돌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해돋이 야생 올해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
그녀는 이미 죽은 지 오래야.
쉬즈고님 무슨? 어? 고대 도시인데?
예.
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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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아, 빠딱빠딱 안 가나, 엄마.
네 얼굴 빠딱빠딱하게 닦아버린다. 활 활
워든이 내 아래 있어.
맞짱 까.
칼.
너가 이기잖아. 돌로 때려.
그래.
너를 섭,
대가리로
키 맞짱 까자.
너 섭산다.
대가리 대가리, 대가리.
죽었다.
다리에 꽂혔어.
워든이, 워든이 저 상자 옆에 있거든?
내 다리. 내 다리.
여기서 해야 알맞은 행동은?
내 다리를 맞짱 깐다.
일. 맞짱 깐다. 이.
정답은
죽인다.
맞짱 깐다.
그 뭐야,
삼.
삼, 맞짱 깐다. 사, 점프.
정답은 일단 앞에 있는 다이아를 캔다야. 진, 진짜 진짜 여기서 내구도 채우고 될지.
엔드해봐, 너 거.
저는 돌 잡을 때 돌렘 머리를 잡았어요.
원래 어이없겠는데.
뭐라고? 돌잡이요?
그러게. 엔드 아니야.
어!
와매? 야, 괭이 운이 엄청난데? 일단은 일단 내가 갔다 올게. 갔다 올 거거든?
어? 잘 갔다 와.
난 내가 건축할 걸 찾기 위해서 가문비나무 지형을 찾으러 갈게.
가문비나무 그거 산 위에 있던데.
어?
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산에 있구나.
어?
나 돌아갔어.
아, 젠장.
힘들어, 씨발.
이번에 그거 할 거거든. 나는 이번에 내가 이제 일 점 일구 야생에서 만들었던 집을, 아니 이건 뭐죠?
응.
<laughs>
터키 아이스크림이에요.
터키 아이스크림 장사하시는 거예요?
네. 네.
아, 오케이.
못 잡겠지?
뭐라고?
못 잡겠지?
<laughs>
<laughs>
야, 죽여가지고, 야, 죽여가지고
아, 잡을 수 있는데?
아, 아, 아.
귀신, 야, 죽여가지고, 야, 죽여서 귀신 만든 다음에
헤이.
어, 터키, 터키 아이스크림 아저씨가 나보다 세다.
귀신 나왔어.
<laughs> 이거 터키 아이스크림이야?
크림, 터키 아이스크림.
오, 터키 아이스크림, 터키 아이스크림 던지기.
터키 아이스. Oh my God. 김치. 야야야.
와, 어디서 이 중국 김치를 가지고 와서.
기다려봐. 김치 물에 담가버리기.
와, 어디서 이 중국 김치를. 야, 이거 안 보여 이거?
아이, 아이, 이거 물에 담가버리기. <laughs>
야, 인마, 그거는 말이야.
백김치.
<laughs> 강냉이가 아니, 좀 크시네.
내 강냉이.
<laughs> 좀 송곳니인가봐요.
어금니, 어금니.
어, 송곳니인가봐.
어금니예요, 어금니.
강냉이가 좀 크시네. 어, 이가 조금 그 얼굴에 비해서 좀 크시네.
아, 여기 어금니, 어금니, 어금니. 어금니 다 빠졌어.
아, 근데 저기 걸, 걸쳐 있으니까 확실히 멋있어. 여기 열 세트 넘게 써있어.
나 혼자 하드코어 하고 있는 중.
<laughs> 깜짝이야. 와, 깜짝이야. 저 날아가는 게 일렉인 줄 알았는데 벚꽃잎이었어. 일렉인 줄 알고, 어? 일렉 어딜 가나? 바다 쪽으로 가는 거 보니 모험을 꾸나는군. 그래, 좋아, 모험가. 우리 일렉은 모험가의 길로 가는 거야 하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
아이, 짧은 시간에 그런 많은 생각을 했다고?
벚꽃잎이 날아다니는 동안 그 속도를 계산해봤지. 아, 나무 더 필요해. 아, 잠시만. 아, 실수로 이거 썼잖아. 먹고. 아, <laughs> 이게 뭐냐?
나 좀 그럼 누워있다 올게. 해 뜨면 말해.
뭐라고?
누워있다 올게. 해 뜨면 말해.
아니, 안 돼. 너 누워있다가 잘 거잖아.
아니, 앉아. 나, 나, 나 이어폰 끼고 있어.
야, 해 뜨려면 아직 한 시간 남았어.
좀 잘게.
아니, 야, 안 돼. 야, 안 돼.